어떻게 했나?
그러니까 속상해서. 잠시만요. 내 있게 찍읍시다.
네. <laughs> 천천히, 천천히, 저, 하시면 돼요. 따시면 돼.
찍으세요. 이렇게 뭐 고르는 거랑. 알았어.
어디서 오셨습니까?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습니다.
아, 우즈베키스탄이요.
예, 우즈베키스탄이면 구소련 나라예요.
네. 예, 예, 예.
거기는 기후가 열악해서 사막 기후거든요.
네.
귤이랑 우리는 볼 수 없어요.
아, 거기는 귤이 없어요.
귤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거기는 수박 메론입니다.
아, 수박 메론.
그리고 석류. 그 과일들은 엄청 달고 맛있어요.
음, 석류. 아, 예.
예.
그렇구나.
그래서 책에서 귤이, 귤 농장에 대해서 보고 너무 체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laughs> 아, 예. 저희 농장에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고맙죠. 너무 즐거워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하신 대로, 그래, 천천히 따시면 돼.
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따고 있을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도로변에 있는 나무들은 타이백이 안 깔렸으니까 좀 맛이 좀 덜 하겠죠. 근데 이 안쪽에 여기는 맛이 있어요. 잘 따시는데? 예? 예, 우리 여기 아르바이트 해야 되겠는데? 네?
아르바이트에 그 생각이 드네요.
예, 아르바이트.
그 생각이 듭니다.
아르바이트, 이래. 여기는 여자분들 그 취직이 잘 돼요. 금방 취직이 돼.
근데 우즈베키스탄에서요, 지금 한국에 일하러 온 사람들이 많아요. 그 중에, 그 중에 부부들 제주도, 어, 귤 농장에서 일을 많이 한다는 소리 들었습니다.
그렇지, 많지. 예, 맞아요. 여, 여기 동남아인도 많고, 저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아.
돈 많이 벌 수 있을까요? 귤 농장에서?
여기는 일당이, 여자분들 일당이 하루 저기 일당이 아마 육만 한, 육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정도 돼요. 하루 일당이.
네.
잘 따시는데, 예?
하하, 하하.
그 귤을, 귤을 그렇게 따면은 그 저장이 오래 가요. 그렇게, 예, 그렇게
조심히.
저 신중하게 따면 좋아요. 이 바구니를 옆에 놔놓고 따시지.
예예, 가지러 갈 거예요.
그럼 오늘 이제 여기 마치고는 어디로 가실 거예요?
어디 저 미술 갤러리가 있답니다.
김영갑 갤러리?
아니 이
이중섭 갤러리.
아, 이중섭. 아, 그럼 서귀포 시내 쪽으로 가시네.
그런데 그런데 두 분이서 이거 다 한다는 건 정말
힘들어요.
힘드시겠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덜, 저기, 아직 전체적으로 안 익어서, 이제 그런데 수확철 이제 십일월 달 들어가면은 정신 없어요.
그렇겠죠.
아침에 보통 저기 일곱 시부터 이제 작업을 들어가면은 오후 다섯 시까지 작업을 해요.
음,
우즈벡에 그, 저, 귤이 없구나.
없어요. 수입 없는데 이란 아니면 조지아서.
근데 나는 사실 그, 저, 우즈벡이 지구상에 어디에 어느 쪽에 있는지 잘 몰라. 하던 수, 중앙, 그러니까 몽고 어디 근처인가?
중앙 중앙 아시아예요. 어, 몽골보다 중 중국 밑이에요.
몽고? <laughs> 아, 조금 더 중국 밑에.
너무 오래 찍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저기 유튜브에 이렇게 하면은, 아, 우리 우즈벡에서 이렇게 제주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감귤 다른 게 올리면 좋아해.
아, 아니 저는 너무 오래 <laughs> 계속 찍으시는 거.
아, 아니, 이거는 우리는 뭐 이렇게 막 편집하고 이렇게 안 하고 실질적으로 저 일어나는 이런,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다른 데하고 틀려. 나는 그냥 취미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취미로.
왜요? 왠지 누군가 택배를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사진 안 찍어줘?
어!
아니,
제가 사진 찍어 드릴까요?
네, 저희 조금 이따 같이 찍어주세요.
네네네. 예, 찍어 드릴게요. 자. 어때? 단독 사진은 그래 찍, 찍어 드리면 되고, 나는 두 분 함께 찍어 드릴게.
일하는 모습. 근데 사장님 질문 하나 있어요.
예.
이거 두 번 가위질 해야 하잖아요.
예.
근데 한 번에 딱 하면은 어때요?
한 번,
더 짧게 자르면 안 돼요?
다음에, 다음에 안 열어요?
아, 안 열리는 건 아닌데, 안 열리는 거는 그건 아까 전에 내가 되도록이면은, 그, 이제 천천히 따라고 한 야, 약이고,
보세요. 보세요. 일 센티미터하고 요거 잘라버리잖아요.
네.
그런데 일이 많을 때 여기다 가위를 딱 대고 안 길어.
아, 그러가면, 그, 그러면 좋은데, 거기 잘못하면 귤에 상처를 받으면 썩어버려, 바로 그 다음날.
음,
아, 귤 자체가요?
예.
조심히 딱 하면 괜찮고.
아, 조심하면 괜찮지.
예.
그런데 이제 그래 안 하고 바로 따면은 귤에 상처를 많이 입히지. 입히면 이, 삼 일 되면 다 썩어버려.
아하.
그래서 두 번 따는 거예요.
음흠. 나중에 어, 와야 되겠어요.
예.
일하러 와야 되겠어요.
예, 일하러 오면은 여기 취직 잘 돼요, 여자분들은.
선생님.
사장님 찾아올게요. 일하러 오면. 근데 이번에 내 비자를 그냥 비자 가졌어. 노동 비자가 아니에요. 그렇지 않았으면 내가 남아서 일할 수도 있었는데. 나 이게 꿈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일할 때 힘들어. 여기 있는 현지인들은 일하면은 몸에 이제 배어, 배어 가지고 잘 그 견디는데, 육지분들은 힘들어서 하루 이틀 하고는 도망가 버리는 수도 많아요.
지금 저 귤을 갖다가 우리가 여자분이 하루에 따야 되는 귤이 몇, 몇 킬로인가 하면은 약 한 오백 킬로그램 따야 돼. 오백 킬로그램, 하루에 오백 킬로그램 안 따면은 쫓겨나.
안 나와.
당장 딱 그 주인이 딱 보고, 아, 이, 이 여자분은 귤을 못 딴다 이러면 그 다음 날 오지 마라 그래. 어느 정도 속도를 내줘야지. 인건비가 여기 육, 육, 칠만 원 이렇게 인건비를 주는데 하루에 그냥 이래 노, 놀, 논이, 놀, 뭐 노는 건 아니지만은 쉬며 따다가 뭐 하루에 뭐
끝났어요. 끝. 끝, 끝, 끝.
백 킬로그램나 뭐 이 정도 따면은 그 다음날 오지 마라고 그래.
따드리지 뭐.
아, 저희 더 따면 그냥 저희 안 갖고 가도 돼, 괜찮아요?
아니, 따, 따는 건 반드시 가져가셔야 돼. 왜냐하면 다른, 다른 사람이 사가지를 안 해.
가져가야 된대요.
응.
자기가 딴 거를 사, 사가려고 그러는 거지. 나, 이래, 너, 넘이 딴 거는 안 가져가려고 그래.
따드리려고 했는데요.
아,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저기, 저, 뭐야. 그 객장에서 팔릴 물건, 그는 골라서 따.
예.
그냥 막 따는 거 아니야. 그래서 손님이 따는 거는 손님이 사가셔야 돼. 안 그러면 다른 사람 팔 수가 없어.
예.
네. 그런 애로사항이 있어요. 아예 이거를 십 킬로그램를 아예, 아예 까-, 이렇게 가득해서 십 킬로그램를 그냥 담아가요. 기왕 한 거.
못 먹어요.
아, 너무 무거워요.
못 먹어요.
무, 무거워서.
너무 무거워요.
예.
그럼 이것만 해서 저기, 저 끝내고 요거를 무게를 답시다.
예. 그럽시다.
네네.
이거 합쳐서,
선생님, 사진 조금 더 찍죠?
네네네네. 제가 찍어 드릴게. 그래서 제가 아, 아까 전에 제가 설명해 드린 게 그거야. 이제 입장료는 일 인당
예.
오천 원인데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는 무료로 드린다.
예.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두 분이 오셨잖아.
예.
두 분이 오시면 제가 이 킬로그램는 무료로 드리고 나머지 더 저 추가되는 거는 킬로에 삼천 원 받겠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네네, 그렇게 하-, 그래야 되지.
<laughs>
원칙이 없으면 안 되거든. 그러고 이제, 이제 손님이 이렇게 이제 정성스럽게 이제 수확을 해주지만 우리가 이거를 또 다른 사람에 팔려면은 다른 체험객들은 자기가 딴 귤을 갖고 싶지 넘이, 넘이 딴 귤은 안, 안, 안 가져간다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예, 예.
네네. 자, 그러면 자, 체험은 이제 타이벡 체험은 이제 끝났으니까 하고 제가 사진을 찍어 드릴게요.
예. 충분히. 예,
네.
네.
사진
네.
찍어주세요.
이거랑 같이.
그리고 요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이제 활용을 할게요.
그러세요.
네네네. 이제 우즈벡에서 오신 관광객, 그리고 앞으로 귤을 따보고 <laughs> 이제 그 저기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여기 와서, 예?
예. 그래서 제가, 제가 열심히 인터뷰 했잖아요. 열심히. 음, 무겁네.
수확하는데 도와주고 싶다.
예, 예.
그죠? 예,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분들 이제 모시고 올 거죠. 그죠?
네.
그래서 다른 농가에서 일손이 필요하면, 네? 항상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 있다. 그
네.
네.
이야기죠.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 희망농장도 소개도 좀 해주시고,
<laughs>
예, 희망농장.
그 갔더니 타이백 농장인데 귤이 좀 맛있게 보인다.
더 맛있더라. 예.
아, 맛있더라 하면 안 되고 맛있게 보이더라 이 정도만 해야지. 괜히 맛있더라 했는데 맛없으면 안 되잖아.
맛있잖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예, 하나 먹어봤어요, 제가.
<laughs> 여기 드시는 거는 무료야. 여기서는 아무리 드셔도 돈을 안 받기 때문에, 예? 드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촬영을 그만두고 이제 사진을 찍어 드릴게요.
네.
자, 이, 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예, 앉아, 천천히, 천천히 쓰세요.
네, 사장님, 다 썼어요.